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은요, 매각 이슈와 인터넷 은행 전환 상승 재료로 무려 삼백 퍼센트 상승한 제주은행 주가에 대해요, 앞으로 요 육십일선을 지켜주면서 상승할지 아니면 하락으로 전환할지 이 점에 대해 자세히 영상으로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주은행 그동안 상승했던 내용은요, 여러분들 더 잘 아시니요, 기술적 차트 먼저 설명드려볼 텐데요. 일단 제주은행은 종가로 육십일선이 지지되어야만 재차 이십일선 중요한 요 생명선을 돌파 시도가 나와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현재 인터넷 은행 전환을 부인하는 회사 측의 해명으로 고점 대비 무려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하락 급락 나왔죠. 이 낙폭 과대에 따른 상승 기술적 반등 나올 가능성이 높은 주가 차트 모습인데요. 단 여러분 여기서 중요합니다. 오늘 어제 시초가 가격인 요 구천오백구십 원, 구천오백구십 원을 종가로 이상 마무리해준다면요, 이번 주 분명히 이십일선을 돌파 시도하려는 반등이 나올 수 있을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요, 낙폭 과대에 따른 기술적 반등이 나올 때 이십일선 요 중요한 생명선을 종가로 돌파하지 못한다면 이번에는 비중을 많이 줄이면서 향후 추가적인 하락 지지 여부를 확인하면서 매수 기회 다시 봐야겠죠. 쉽게 말씀드려서 이십일선 종가로 돌파 못할 때 매도하면서 육십일선이든 백이십일선이든 지지할 때 매수하면서 주식수를 늘려가는 요런 매매 전략이요. 현재 지금 시장에 뚜렷한 테마가 없는 상황 속에서 주가의 변동성을 이기는 매매 전략입니다. 혹시라도요, 제주은행 요 만 삼천 원 이상에서 넘어가는 고점에 매수해서 지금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장중 실시간 카톡방에서 제가 매수, 매도 시점 자세히 설명 드려볼 테니까요. 혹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상단 채프로 연락처에 공일공 육팔일사 오칠오구 번으로 제주라고 언제든 문자만 남겨놓으시면요, 가장 먼저 여러분들 보유하고 있는 종목 상담부터 해드린 다음에 실시간 제주은행 매수, 매도 시점 기술적 분석 무료로 도움 드려보도록 할게요. 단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만요, 언제라도 채프로 연락처로 도움 문자 남겨놓으시면요, 오늘 저녁이라도 바로 종목 상담 해드리면서 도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요, 시장 얘기 잠깐 해보겠습니다. 미 연준에서 기준금리를 빅 스텝으로 인상하면서 내년에도 금리를 쉽게 인하하지 않겠다, 추가적으로 빅 스텝으로 금리를 인상할 수도 있겠다라고 밝히면서 그 이후 전세계 증시 하락세가 나오고 있죠. 아마도요, 국내 시장 또한 이러한 금리 영향 때문에 내년 이월달까지는 박스권 하단 이천삼백 포인트에서 상단인 이천오백 포인트 사이 요 박스권 안에서만 주가 움직임이 나오는 시장이 연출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럼 이런 박스권 장세에서 여러분들 어떤 종목을 어떤 식으로 내가 매매를 해야만 내년에도 쉽게 주식 투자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건지 저체프로 실제 계좌 직접 보여드리면서 매매하는 방법 같이 설명드려볼 건데요. 여러분 현재 지금요 저체프로 계좌 보시면요, 지수가 변동성이 크더라도 체프로 계좌 십칠 퍼센트, 이십팔 퍼센트, 육 퍼센트, 오 퍼센트, 삼십일 퍼센트, 이십 퍼센트 꾸준하게 수익 만들어가고 있죠. 저는 사월 달부터요, 분명 유튜브 영상에서 당분간은 시장을 홈런보다는 안타, 단타로 대응하자 라고 말씀드리면서 사월 달부터 지금 보이시는 저 체프로 계좌처럼 이런 식으로 단타 매매하면서 어려운 시장에서도 안정적으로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럼 왜 지금 단타가 꼭 필요한 시장이냐? 여러분, 지금 현재 전 세계적으로 금리를 인상하다 보니 그만큼 주식시장의 유동성, 즉 돈이 풍부하지 않죠. 유동성이 풍부하지 않기 때문에요, 요런 단기 유동성 수급이 종목이나 업종이나 빠르게 빠르게 이동하다 보니요, 상승이 막히는 요런 흐름에서는 일단 여러분 현금 확보, 단기 수익 실현한 다음에 내가 매도한 종목이 충분히 조정을 맞췄을 때 그때 재차 다시 매수하면서 주식수를 늘려가는 요런 단타 매매가 여러분들이 만족할 만한 수익을 만들 수 있는 현재 시장이라는 겁니다. 최근 카톡방 무료 회원님들하고 실제 매매를 진행했던 계좌 보면서 더 쉽게 설명드리면요, 엠에스테크는요, 아바타투 개봉 이슈로 일 차 상승 이후 이십일선 지켜주었다는 건요, 아직 투기성 자금이 나가지 않았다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제가요, 십이월 이십이일 칠천백 원 이하로 비중은 십오 퍼센트만 매수 진행하셔라 이렇게 추천드리면서 여러분 보세요. 삼 거래일 만에 이십팔 퍼센트 이런 수익 만들었죠. 이렇게 지금 같은 어려운 시장에서도요, 세력들이 매수하고 있는 종목들 단기 하락이 나올 때 여러분들이 그런 종목에 관심을 갖는다면 분명 수익을 빠른 시간 안에 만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시장이 어려워도요, 세력들은 계속해서 시장에서 수익 만들려고 하겠죠. 그래서 그들이 매집이나 매수하고 있는 종목들, 그런 종목들은 빠르게 수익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요런 말입니다. 그럼 지금부터는요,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 매매 전략 설명드려보면요, 여러분들이 현금을 보유하고 있다가 오월 달에 에이치엘비 같은 종목으로 장기 투자하려다가 육십이 퍼센트 수익 났다면 일단 현금 확보, 수익 실현한 다음에요, 또다시 에이치엘비가 매수 시그널이 나올 때 더 채프로가 얼마로 처음에 몇 주 매수했죠? 천백삼십만 원으로 삼백구십오 주로 천팔백오십만 원 만들었죠. 그 다음 매수 시그널이 나올 때는 천팔백육십만 원으로 오백팔십 주, 그런 다음에 삼천백만 원 만들었죠. 이렇게 주식수를 늘려가는 요런 매매가 지금 시장에서는 단기 하락도 피할 수 있으면서 여러분들의 수익을 더 많이 낼 수 있는 복리 투자 방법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은 장기적으로 투자하기보다는요, 단기적으로 방망이를 짧게 잡고 매매를 해야만 시장보다 더 높은 시장 수익 만들어갈 수 있겠죠. 하지만 문제가요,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를 하고 싶은데 매수, 매도, 그리고 종목 선정까지 어려운 분들 많이들 계시죠. 그래서 지금 제 유튜브 영상 보시고 이러한 부분이 힘들다, 어렵다, 그래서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저 채프로 연락처로 문자만 남겨놓으신 분들은요, 제가 직접 한 분도 빼놓지 않고 채프로 카톡방에 직접 초대해 드리면서 시장이 안 좋아도 수익 날 수 있는 종목, 시장보다 강한 종목 무료로 카톡방에서 추천드리면서 저랑 실제 계좌로 같이 매매를 진행하고 있으니요. 나도 카톡방 무료 회원들처럼 급등 종목 추천받으면서 안정적으로 매일매일 수익을 좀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저 채프로 연락처 보이시죠? 공일공 육팔일사 오칠오구 번으로 급등이나 단타라고 언제든 문자만 남겨놓으시면요, 제가 채프로 카톡방 오늘 저녁에 바로 초대해드리면서요, 단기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카톡방에서 무료로 추천드려 볼게요. 여러분들도 채프로 카톡방 직접 입장하시면요, 엠디에스테크 이십팔 퍼센트, 한미약품 삼십일 퍼센트, 다올 인베스트먼트 이십 퍼센트 요런 종목들 지금 당장 저 채프로가 추천드리고 있으니요, 혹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언제라도 도움 요청해 주시면 바로 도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그럼 제주은행 주가 정리할게요. 제가 앞에서 제주은행 주가는 여러분들이 무엇을 보면서 매매를 진행을 해야 된다 말씀드렸나요? 지금처럼 변동성이 큰 시장 속에서는 막히는 구간에서는 매도해서 재차 싼 가격에서 재매수하면서 주식수를 늘려가는 요런 매매, 다시 할게요. 지금처럼 변동성이 큰 시장 속에서는 막히는 구간에서는 일단 매도해서 재차 싼 가격에 재매수하면서 주식수를 늘려가는 요런 매매 전략이 필요하다 설명드렸죠. 제주은행은 어제 시초가 가격인 구천오백구십 원 지금 그 이상 형성돼 있죠. 요 구천오백구십 원 이상 오늘 종가로 마무리해준다면요, 이번 주 이십일선을 돌파 시도하려는 요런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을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낙폭 과대에 따른 기술적 반등이기 때문에 이십일선을 종가로 만약 종가로 돌파하지 못한다면 비중을 많이 줄이면서 향후 추가적인 하락 지지 여부 꼭 확인하면서 재매수 기회 여러분들 봐야 합니다. 결국 쉽게 말씀드리면요, 이십일선 종가로 돌파 못할 때 매도하면서 육십일선이든 백이십일선이든 지지할 때 재매수하면서 주식수를 늘려가는 요런 매매 전략이요. 지금 현재 시장 뚜렷한 테마가 없는 상황 속에서는요, 변동성을 이기는 매매 전략이다. 이해하셨죠? 혹시라도요, 여러분들이 만 삼천 원 넘어가는 요런 고점에 매수하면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장중 실시간 카톡방에서 제가 매수, 매도 시점 자세히 설명 드려볼 테니까요. 혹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 채프로 연락처 보이시죠? 공일공 육팔일사 오칠오구 번으로 제주라고 문자만 남겨놓으시면요. 가장 먼저 여러분들 보유하고 있는 종목 상담부터 해드린 다음에 실시간 제주은행의 매수, 매도 시점, 기술적 분석 무료로 도움 드려보도록 할게요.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 채프로 연락처로 도움 문자만 남겨놓으시면 요런 계좌, 플러스 계좌 여러분들 만들어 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방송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에 더 좋은 방송으로 찾아뵙는 제프로가 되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